몇 번 탄다 했지?
오늘 날씨 완전 좋다. 와, 개 이쁘다. 와, 여기도 뭐가 많다.
하이월드래, 하이월드.
그니까.
<laughs> 하이엔드가 먹은 거. 이게 너무 웃겨.
대박이다.
하이월드라는 게.
여기는, 이곳에는 하이월드. 스위스집도 있어.
진짜. 아, 귀여워. 볼크림빵이래.
와.
옷에 좀 탄 것 같기도 하고.
어, 까매졌는데?
배 탔네?
맞다.
좋군.
재밌었다, 그치?
응, 재밌었어.
한, 그래 한 두 시간 반? 세 시간 있었나?
꽤 오래 있었어, 우리.
그니까. 이렇게 잘 놀았던 것 같아.
역시 우린 딱 다섯 시 반이면 끝날 줄 알았어.
<laughs>
우와.
뺀 거고요. 얘는 일단은 목살이 뼈목살 자체가
맛있었어?
완전히!
<laughs>
<laughs> 당황. 최고!
집 가서 조금 쉬다가 다 나가면 되지 않을까?
어, 달리러 가셔야죠, 선생님.
먹었으니 운동을 하러.
그렇지. 아, 아, 좋다. <laughs> 네.
나 너랑 할래.
나는 핑.
안 맞으면
안 맞으면. 어?
이거 봐봐. 이거 맞는 거지?
응.
이렇게 제 제주 생활이 이렇게 끝날 줄은 몰랐는데 이렇게 끝날 것 같네요.
어디로 가야 되지? 이호태용 해변 신호 일단.
어.
일단 아직 타지 마시고요.
네.
저는 자전거 살짝 끌어서 끌고 가볼게요.
아니 <laughs> 바이크를 왜 끌고 가?
야, 횡단보도는 원래 끌고 가는 거야.
아, 그런 거야?
그래.
아,
가자. <laughs> 나 이거 하루 종일 끌.
아,
조금 떨리는데요.
어, 무서워. 애완견 가듯이 자, 가자.
야, 나 저기서부터 타고 갈 거야.
가자. 그래, 난 지금이 더 좋아. 안 무섭고.
야, 달릴 준비해. 이제 탈 거니까.
아, 아, 너무 무섭다.
야, 타. 언니 옆에 타. 어, 무거라. 거기 발 대는데 보이지?
어. 어, <laughs> 언니 달려.
아직 신호가 안 걸렸어. 신호가 안 걸리는데? 이상하다? <laughs>
된 거 아니야? 차 잘 보고.
어, 됐어. 그래.
알겠지?
아직 빨간 불이 갈 수 없어.
어때?
다시 어디였어?
살짝 돌리세요, 살짝. 세게 하지 말고 살살 형 돌리세요. 이거 누르지 마시고 그냥 살짝만.
어, 됐다.
받으면?
네.
가득해야 되나? 많이 안 타도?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그 롤러코스터 탈 때 그 내려갈 때 그 힘 멈추고 있는 거 있지?
<laughs>
나 그러고 있었어. 그 우회전 좌회전 할 때.
아니, 그러니까 직진은 나 이제 괜찮거든?
어.
끼어들거나 우회전, 좌회전, 뒤에 차 오거나 이러면 좀 불안하네.
잘했어, 그래도.
안정감 있었어.
어. 잘했어.
내 인생 첫 주유. 타. 야, 타! <laughs> 가자, 누나.
오케이. 네. 언니 달려.
가자, 임마.
와, 안전하게 그래 도착했다. 근데 너무 재밌는데, 진짜?
그치?
대박이다, 진짜.
어, 안 다치는데?
하나 이거 다 그냥 걸어, 걸어놓을까?
그 이거 잃어버리면 어떻게 하시지? 들어가는 거만. 안에서 해수욕도 못하는 거 아닐까? 조금? 아까 조금? 그러면?
한번 이렇게 깔고.
응. 저기다가 놓으면 우리 둘이 약간 교차로 서면 될 거다.
선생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제 마지막은
물구나무로.
아니야?
아, 스쿠터로.
스쿠터죠.
아, 너무 즐거웠어요. 아, 진짜 딱 하다가 그 갑자기 우리 Down Dog 할 때 하이라이트 노래 나올 때 있잖아.
응. 어. 어. 그때 너무 좋았지.
너무 좋았어, 진짜. 그리고 또,
그 노래가 뭔지 알아? 수리아나 마스카라 수련 음악이야.
아, 진짜?
음. 그래서 초반에 약간 집중되게 노랫말 없이 소리 나왔잖아.
어. 저
음악만.
우선은
다시 저희는 헬멧을 써보도록.
<laughs> 다시 달려볼 건데요. 잠시만요. 근처 안에 이거를 넣어보.
네.
다시 가자고. 달리러 가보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수고했다.
아, 호달달 내 다리 한 번만 찍어주면 안 돼?
<laughs> 기다려봐.
<laughs> 가자. <laughs> 가자.
<laughs> 운전 부작용. 나도 이거 난 손이 안 멈춰. <laughs> 나는 이래. 하, 오늘도 즐겁게 보냈다. 완벽했다. 오늘은 낮부터 오토바이를 타니까 <laughs> 널 안고 있으려면 이렇게 어, 팔이 나와 있어야 되니까 이걸 <laughs> 사서.
그럼 팔이 또 나와 있어야 되거든.
어때? 너무 멋있지 않아?
음,
야, 아저씨들이, 야, 이거 좀 시원해 근데. <laughs> 어때? 멋지지?
음.
오토바이 타러 가보자.
고고싱.
선생님!
네?
뭐라고 했지? 기사, 기사님! <laughs>
기사님이라니.
사장님! 저희는 오늘도 멋지게 바이크를 타고.
제니의 정원으로 갑니다.
<laughs> 아, 팔토 진짜 너무 웃기다.
야, 네가 운전해야 된다니까?
그니까. 케이투 협찬 아님. <laughs> 감사합니다.
치워드릴게요.
와, 이런 서비스까지. 어머, 감사합니다. 어머.
오늘도 베스트 드라이버는 감미도.
어, 예. 고고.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와, 여기까지 또. 와, 와, view 미쳤다, 진짜. 이야, 제니의 정원을. 야. 아우, 오. 그 팔토시는 좀 벗고 들어가야겠지? <laughs>
조금 그러니까.
토끼네 집.
어, 우와.
이 가을에도 되게 좋겠다. 어이구.
내가 싫은가 봐.
안 비벼 먹을래, 너는?
비벼 먹어.
오, 오.
좀 예쁘게 했지.
응.
음. 잘하고 있어요?
네.
음.
음. <laughs>
아름아. 저, 어, 이상하다. 어, 뭐야? <laughs> 저기.
아름이 여기 있다!
<laughs> 어, 굉장히 편해 보이시네요.
아, 아름이 여기 있다!
내가 흔들어줄게.
나 끊어질 것 같아!
<laughs> 아름아, 좋아 보여.
안녕.
손 좀 들어줘, 살아있으면. <laughs>
아름이 없다. 아름이 여기 있다.
어머, 너무 근데 여유로워 보여.
아, 좋다.
어, 야, 예쁘다.
와, 날씨도 죽이고 사람도 없고. 와. 우리 무슨 라이, 라이딩하러 가는 애 같아, 그치? 아니, 아까 찍을 때가 너무 다르잖아. 어. 가시죠, 선생님.
갑니까?
네.
타세요.
네. 어, 선생님 멋진 운전이었습니다. 어, 팔십 킬로미터를 막 깜짝 놀랐어, 진짜.
전, 전신으로 찍어주실래요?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아, 네, 뒤에 화장실에 비하면 멋져요. 멋집니다. 네.
아, 미쳤나봐. 가, 갑시다.
감사합니다. 와, 진짜 시원하다.
그니까, 와.
소라 삼만 원, 해삼 삼만 원, 전복 삼만 원.
음.
세 가지 섞으면 오만 원. 너무 좋아요.
<laughs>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 진짜 좋아요. 저게 용머리.
응.
안녕하세요. 네.
대박.
미쳤다. 맛있겠어요. 맛있겠다.
와, 대박이다. 음.
내장.
너도 먹어.
먹었어?
수지. Good. Good! Good! 머리 왜 이래?
한동안 자전거도 안 타도 될 것 같아요.
그니까, 어, 너무 재밌다.
자전거 성에 안 찰 듯 합니다.
드디어 물에 들어가는 첫날.
저 물 너무 가고 싶었거든요.
와, 날씨 봐. 진짜. 와, 왜 그래?
감격적인 순간. 어, 어, 좋네요.
와, 와. 튜브랑 파라솔 하려는데.
이거 만 원이에요? 계산요.
저기 카페 있는 데서도 막 뭐 팔던데 거기서 먹을래 아니면?
안녕하세요. 이거 하나 남은 와사비 조금 올리고 해안도 먹는 거 드셔보세요.
뭐야?
연기하는 거 보여? 연기하는 거 보여? 나 엄청 까맣게 나온다.
아, 진짜 정말.
뭘 재밌게 놀아야 이제 비행기 타야 되는데.
너 나 못 믿어서 그렇지. 아.
그러니까 전화하겠다고.
나도 느리다고 생각 안 한다.
진짜야, 진짜.
아니,
나 걸로.
그냥
저기 뭐야, 나.
대박. 저 남자 우리 버스 탔을 때 옆에 있었던. 여기서 짠해야겠다.
술잔에 회를 시작.
슬기야 조심히 가.
안녕.
와, 진짜 너무 예쁘다, 그치?
응.
잘 가고. 너무 행복했어. <laughs> 우는 거 아니지? 음. 안녕.
서울에서 보자. 이틀이면 볼 수 있어.
맞아.
아, 시원해.